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발가락 끝에 위치하고 있는 발톱, 다른 동물에 비해 강력하지도 않고 손톱에 비해 역할이 많지 않지만 발가락을 보호하기도 하고 발가락을 보호하기도 하고 발가락을 보호하기도 하고 발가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발톱, 하루에 0.12mm 정도 자라는 손톱에 비해 0.05mm 정도 자라기 때문에 자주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끊임없이 자라기 때문에 한 번씩 깎아줘야 하죠. 발톱은 무언가가 가로막는 것처럼 자라기 힘든 환경이 되어도 어떻게든 안쪽을 파고들어 계속 자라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가끔은 발가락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내향성 발톱 혹은 내성 발톱이라고 합니다. 내성 발톱은 보통 엄지발가락에 많이 생기는데 움직일 때 엄지발가락에 가장 큰 압력을 받기 때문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내성 발톱은 발톱을 깎을 때 양쪽 끝부분이 제대로 잘리지 않아 이후에 자라는 과정에서 살을 파고들게 될 때, 사이즈가 너무 작은 신발을 신어 발톱에 압력이 가해질 때, 비만, 노화로 인해 발가락의 모양이 바뀌거나 발톱 무좀으로 인해 발톱의 모양이 바뀌는 것처럼 발톱이 살을 누르게 되는 모든 상황이 원인이 됩니다. 특히 발톱 무좀의 경우 무좀균이 영양분을 흡수해 발톱이 딱딱해지고 안쪽으로 말리기 때문에 발톱 무좀을 방치하는 경우 내성 발톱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내성 발톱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땐 그 부분이 붓고 가벼운 통증이 느껴집니다. 내성 발톱을 방치한 채 시간이 지나면 발톱이 살을 파고들어 심하게 붓고 진물이 나오며 발톱 주위가 곪게 되는데 악취와 함께 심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이 상태가 되면 걸을 때마다 아프기 때문에 내성 발톱이 있는 쪽을 최대한 디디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걷는 자세가 흐트러져 발목, 무릎, 관절, 척추에 영향이 가기도 합니다. 내성 발톱의 통증은 상상 이상이라고 합니다. 스치기만 해도 굉장히 아픈데 실수로 부딪힐 경우 발가락을 잘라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저절로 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성 발톱이 있는 경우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심하지 않을 땐 솜을 발톱과 발가락 사이에 끼워놓고 약을 먹는 정도로 치료가 되지만 심하다면 발톱을 잘라내기도 합니다. 이때 살을 파고든 발톱 일부만 잘라내면 다시 자라 또 내성 발톱이 될 수 있어 발톱 뿌리까지 잘라내야 하는데 뿌리는 피부 깊숙이 박혀있기 때문에 피부를 절개한 뒤 발톱을 잘라냅니다. 뿌리 부분을 레이저로 지지는 경우도 있으며 발톱을 완전히 드러내는 시술도 있습니다. 또 발톱을 잘라내지 않고 교정기를 이용해 발톱의 모양을 바로잡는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내성 발톱은 신발을 신지 않는 나라에서는 걸리지 않는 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신발의 영향이 크다는 것이죠. 내성 발톱을 예방하기 위해선 너무 작은 신발을 신지 말고 발톱을 일자로 깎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